메이저리그 전경기 리뷰를 한눈에 오늘의 MLB 이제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에서 만나보세요.
안녕하세요, 이현우입니다.
안녕하세요, 도상현입니다. 포스팅을 통해 메이저리그 진출을 노리는 송성문 선수가 일본과의 평가전에서도 활약을 펼쳤습니다. 송성문 선수에 대한 현지 평가까지 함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송성문은 지난 15일과 16일 이틀에 걸쳐서 일본 도쿄돔에서 열린 K베이스볼 시리즈 일본 대표팀과의 평가전에서 두 경기 모두 3번 타선에 나서서 정말 인상적인 활약을 펼쳐줬습니다. 송성문은 첫 경기 4회 초 안현민의 선제 투런에 이어서 back-to-back 홈런을 때려냈고요. 이튿날 경기에서도 1회 말 상대 좌완 선발을 상대로도 이 유격수 방면 내야 안타를 쳐내면서 팀의 첫 번째 안타를 기록을 했었죠.
이어 송성문 선수 3회 말 1사 만루 기회에서도요, 풀카운트 승부 끝에 높은 변화구를 끌어당겨서 2타점 우전 적시타를 만들어냈습니다. 송성문 선수 출루 이후에도 더블 스틸을 시도하면서 3루 주자로 나선 안현민 선수의 득점을 돕는 등 주루에서도 빛나는 장면을 만들었는데요. 송성문 선수 두 경기에서 9타수 3안타 1홈런 3타점에 1득점으로 타율도 3할 3푼 3리 OPS 1을 기록하면서 안현민 선수와 함께 타선을 이끌었습니다. 덕분에 타선은 1차전에는 넉점, 2차전에는 7점을 내면서 타격 측면에서는 그래도 일본 대표팀 투수들을 공략할 수 있다는 것을 또 보여줬네요.
네, 특히 송성문 선수의 이번 활약은 송성문이 이번 겨울 이 포스팅을 통해서 메이저리그 진출을 노리고 있다는 점에서는 더 고무적이었습니다. 이 경기가 열린 도쿄돔에는 이틀 연속 한국과 일본에서 활동하는 메이저리그 스카우트들이 다수 찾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송성문 입장에서는 제대로 쇼케이스를 펼친 셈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송성문 선수는 2015년 신인 드래프트 2차 5라운드 지명을 받아서 히어로즈에 입단을 했습니다만 본격적으로 두각을 드러낸 것은 지난해부터였습니다. 송성문은 지난해 타율 3할 4푼 19홈런에 104타점 21도루와 함께 OPS 0.927을 기록을 했고요. 지난해 활약이 플루크가 아니었음을 증명이라도 하듯 올해에도 타율 3할 1푼 5리 26홈런에 90타점 25도루 OPS도 0.917을 기록을 했습니다. 리그에서 유일하게 20홈런과 20도루를 넘어선 선수가 됐는데요. WRC 플러스도 164.1, 안현민과 오스틴 선수에 이은 3위에 올랐고요. 스태티즈 기준 WAR 8.58승은 폰세까지 제친 리그 1위 기록이었습니다.
이런 활약을 바탕으로 송성문은 지난 8월 키움 구단과 6년의 총액 120억 원의 전액 보장 조건으로 BFA 다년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100억 이상의 BFA 다년 계약은 구자욱, 김광현, 구창모, 고영표, 류현진에 이어서 송성문 선수가 여섯 번째였고요. 야수로서도 구자욱을 넘는 보장금액 기준으로 했을 때는 최고 규모의 계약이었습니다. 이 송성문은 다년 계약을 보험으로 두고 포스팅을 통해서 메이저리그의 문을 두드릴 수가 있게 됐는데요. 만약에 메이저리그 진출에 성공을 한다면 내년부터 시작되는 계약은 자동으로 파기가 되는 조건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송성문 선수 입장에서는 메이저리그 진출에 대한 금액적인 기준선이 어느 정도 생긴 셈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120억 원을 지금 환율 기준 달러로 환산했을 때는 약 820만 달러 가량입니다. 만약에 총액 기준 820만 달러 이상 혹은 연평균 금액 140만 달러 이상의 계약을 따낸다면 키움과의 계약을 뒤로하고 미국 진출을 충분히 선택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근데 그랬을 때 중요한 거는 송성문이 메이저리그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그리고 또 어떤 기대를 받고 있을지가 아닌가 싶은데요. 아, 이제 사무실 이사해야 되는데 인터넷 어떡하지?
위원님, 왜 그러세요? 인터넷 끝판왕 모르세요?
인터넷 끝판왕?
지금 인터넷 끝판왕에서 모르면 못 받는 통신지원금 80만원 설치 당일 즉시 입금받을 수 있습니다. 내가 내는 월 요금에 포함되어 있는 거라 이거 안 받으면 결국 여러분만 손해래요.
통신지원금 80만원에 합리적인 요금 설계로 인터넷 휴대폰 결합 할인 72만원까지 놓치지 않고 챙겨준다고 하는데요.
꼭 가입하지 않아도 지금 견적만 받아봐도 스타벅스 커피 쿠폰 증정!
현금 사은품을 혹시라도 더 주는 곳이 있다면 차액의 150% 보상, 다른 데 알아볼 필요 없겠죠? 365일 언제나 1866-2026으로 전화상담 가능하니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 메이저리그 통계 전문 매체인 팬그래프는 송성문을 두고 2024년 이후에는 눈에 띄게 몸이 좋아지면서 엉덩이에서 체중을 싣는 타격을 통해서 2년 연속 OPS 0.9를 넘겼고 2025년에는 개인 최다인 26개의 홈런을 때려내면서 메이저리그에서도 3루수로도 통할 수 있는 타자임을 입증했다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네, 이어 타격 외적인 측면에서도요, 강한 어깨와 함께 러닝스로 동작이 부드럽고 유연하며 다양한 각도로 송구하거나 한 발로 던질 때에도 안정적인 송구 능력을 갖췄다라고 평가를 했는데요. 주루 측면에서도 힘이 붙으면서 지난 2년 동안 도루 능력도 평균 이상으로 올라왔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송성문 선수가 지난 2년 동안 48번의 도루 시도 중에 46번을 성공했다는 점도 언급을 했네요.
매체는 송성문의 파워 향상을 큰 레그 킥 그리고 최대한 상체를 꼬았다가 강하게 풀면서 잡아당기는 스윙에서 찾았는데요. 스윙은 커다랗지만 컨택 비율이 80% 초반이라는 점을 높게 보면서 높게 들어오는 바깥쪽 실투를 밀어서도 이 담장을 넘길 수 있는 파워를 갖췄다라는 말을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플래툰의 영향을 받지 않았다는 것, 그러니까 좌투수 상대의 상대 성적의 편차가 크게 없었다는 점과 함께 한국에서도 드문 강속구에 대해서도 꾸준히 생산성을 보였다라고 호평을 했습니다.
네, 하지만 매체는 송성문 선수의 단점도 짚었는데요. 평균 페스티벌 구속이 91마일인 한국 프로야구에서도 유인구의 방망이를 내는 비율이 30%까지 높아졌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공격적으로 어퍼 스윙을 하는 좌타자는 높은 코스 혹은 바깥쪽 빠른 공에 취약하다. 따라서 지난 2년간 기록했었던 타율 3할 2푼 7리가 보여주는 것보다 컨택 측면에서는 리스크가 있을 수 있다라는 얘기를 또 했는데요. 매체는 뭐 물론 3할 3푼을 때릴 가능성보다는 2할 3푼을 때릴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인다면서도 송성문의 수비와 주루적인 측면 그리고 장타력을 발전시키려는 노력을 고려하면 미국으로 건너오는 더 뛰어난 투를 가진 다른 아시아권 타자들보다 실패할 가능성은 더 낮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이 여러 가지 이 팬그래프의 평가라든지 이런 현지 평가들을 살펴봤을 때, 그리고 또 현우 의원님께서 이제 보셨을 때 이 송성문 선수 메이저리그에 통할 수 있을지 어떻게 좀 얘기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이번 일본과의 평가전에서 보여준 타격에서 정말 강한 인상을 받았습니다. 물론 저도 이 송성문 선수가 KBO 리그에서 어느 정도 하는지 그리고 어떤 플레이를 펼치는지는 KBO 리그를 경기를 보면서 많이 봤었던 부분이긴 하지만 일본 대표팀의 수준 높은 투수들, 대부분의 선수들이 150km가 넘는 공을 던지는데도 불구하고 이 송성문 선수가 이런 빠른 공에 충분히 적응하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그렇죠.
그러면서 타격 부분에서 저는 굉장히 강한 인상을 받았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송성문 선수는 단순히 타격만 잘하는 선수가 아니라 이 수비도 잘하고 또 이 내야수일 뿐만 아니라 주루 능력까지 갖췄다는 거, 이런 부분들을 메이저리그 구단들이 최근에 굉장히 높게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충분히 원하는 금액을 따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맞아요. 그렇습니다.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 이제 송성문 선수의 내년 나이가 또 29이라는 점이 될 텐데, 하지만 올 시즌 메이저리그 FA 시장에 또 눈에 띄는 내야 자원이 또 많이 없다라는 걸 생각해 봤을 땐 3루뿐만 아니라 뭐 2루 보강을 원하는 팀들도 송성문 선수에게 또 관심을 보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더불어서 우리나라에서 120억이라고 한다면 정말 큰 금액이죠. 하지만 메이저리그에서 총액 기준으로 했을 때 820만 달러가량, 연평균 금액으로 쳤을 때 140만 달러 정도의 계약은 이 스몰 마켓 입장에서도 충분히 지출할 수 있고요. 빅 마켓 기준으로는 망해도 크게 타격이 없을 정도의 규모라는 겁니다. 본격적으로 포스팅이 시작되고 이 관심을 가진 팀들의 윤곽이 보이면 저희가 다시 한번 모아서 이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은 이제 송성문 선수의 평가전 활약과 함께 메이저리그 스카우트들의 송성문 선수에 대한 평가까지 함께 저희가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송성문 선수의 진출 여부 혹은 이제 계약 조건이나 예상 행선지 또 미리 여러분들 댓글을 통해서 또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현우 MLBTV는 비시즌에도 매일 있는 스토브리그 소식 영상과 라이브를 통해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하시면 하루 동안 있었던 모든 메이저리그 이야기 받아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비시즌에도 계속 찾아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또 다른 소식을 통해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I'm ready, I'm ready, I'm ready, I'm ready to go. I'm ready to go.